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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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갱이의 인터뷰 시간. 우리 꽃갱이를 어떻게 해서 알고 오셨나요? 님들 인터뷰 보시면 좀 진실성이 많이 나오나요?
아, 그렇죠.
예.
예.
저희는 생 리얼입니다, 리얼.
아니, 사람, 그 다 나오신 분들이 약간 저하고 좀 비슷한, 성향들이 좀 비슷하더라고요.
예, 예.
예, 예, 좀 성향들이 좀, 예, 그러니까.
맞아요. 성향이 맞아야 돼요, 회사도.
그 좀 기대도 좀 많이 되는데, 어쨌든,
김 사장님이 또 신중하시하고, 우리 김 사장님 말씀은 없는데, 뽑으면 금손, 그냥 오만 원입니다. 어쨌든, 처음에 보셨던 거랑 이제 선탑이랑 모든 걸 다 보셨는데, 센터 보시고 저희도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.
네. 음. 네, 네, 네.
같이 가는 방향으로 계속 또 이거 찍은 다음에 또 육 개월 뒤에 또 사장님들 변한 모습까지 한번 찍어볼게요.
알겠습니다.
저희도 노력하고 노력하는 곡괭이가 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 꽃갱이가 간다, 간다, 간다. 오늘은 우리 새로운 식구, 우리 새로운 두 김 사장님. 두 분이 오랫동안 친구이신데 기다리고 기다리던 복불복을 하시려고 하십니다. 오, 어떤 분이 뽑으실 건가요?
아, 제가요.
아, 우리 김 사장님. 그러면 한번 뽑아주십시오. 곡괭이 중에 이 복불복. 아, 이자 뽑으셨습니다. 열어서, 열어서 종이를 펴주십시오. 오? 우리가 만 원, 삼만 원, 오만 원 있는데 최고 뽑으셨습니다. 오만 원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아.
아니, 생각보다 센데요?
꽃갱이가 간다, 간다, 간다. 오늘 두 친구분 연수 중입니다. 지금 조금 고난이도 코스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근데 우리, 우리 김대근 사장님은 운전병 출신이라 역시 틀립니다. 운전이 장난이 아닙니다. 올라가시는데 좀 어떠세요, 사장님?
아, 예. 뭐, 편한, 다 편한, 아니, 너무 잘 알려주셔가지고 편해요.
그래요? 사장님 옆에서 어떠세요, 느낌이?
예, 많이 잘 배우고 있어요.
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한번 지금 언덕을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유, 이 밑에 보십시오. 하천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. 김 사장님, 언덕 올라가고 있습니다.
아, 약간 긴장되네요.
근데 솔직히 말해갖고 우리 두 김 사장님은 올라가는 거는 솔직히 저는 상관이 없는데 내리막이 조금 무서워요. 일단 한번 보실게요.